자, 호흡하시고요. 약간 열어준다. 그렇지. 살짝 고개 당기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쪼이는 거야. 그거 아니고. 그래도 목에 힘을 주는 건 아닌데 입술에 텐션을 조금만 더 주자고. 시작. 좋아, 좋아. 두 개.
음. 괜찮아. 그렇지. 거기 잡았어. 거기야. 그 포인트야. 마지막. 음. 에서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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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 정도 압력이야. 하나 더. 괜찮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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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밀어주는. 그치. 바깥으로 밀어주니. 마지막.
그게 피치야. 그렇지. 그거 훈련이야. 그거 붙여주는 훈련이 돼야 돼. 그냥 아니고 그렇지. 완전히 소리의 깊이가 틀리지. 아니고 크지 않아도 괜찮아. 갈 수 있지? 아니고 그렇지. 아니고 아지. 괜찮아, 괜찮아. 그래. 완전 조금만 열어, 조금만 열어야지. 그 뒤에 목구멍에서 형 지금 이 혀가 붙어 있단 말이야. 혀가 막고 있는 거지 이렇게. 여기 힘들어서 그래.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 힘으로 잡고 있는 거고, 아까는 얘가 작동하는 거고. 그러니까 아니고 야. 그러니까 얘가 사과 하나 문다고 생각하면, 그렇지. 턱이 그렇게 이렇게 빠지냐. 그거야. 그러니까 약간만 턱에 힘들어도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약간 오바이트 같은 느낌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거기서 나오는 얘기지. 그렇지. 괜찮아. 오케이. 그 정도로 피치의 포인트가 올라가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턱의 각도를 보면 떨어져 있는 상태지. 그렇지. 너는 그러니까 아 이렇게 가볍게 낼 때하고 아 하고 때하고는 완전히 좀 차이가 좀 있지. 그렇지. 그게 뭐 내가 원하는 거는 도 마찬가지거든. 도 마찬가지지. 그렇지. 미, 미, 미를 잡고 에를 안 바꾸고 미, 입 모양 바꾸지 말고 미. 그렇지. 지금 좋았어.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지금처럼 바꾸지 마. 그러니까 미 이렇게 되려고 하는 애는 미 그렇지. 그게 바깥으로 뺀 거야. 미, 미. 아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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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이제 여기서 이제 A 플랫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미가 극단적으로 좁아진단 말이야. 미가 아니고 미지. 그렇지. 네, 좋아 좋아. 미가 아니고 미. 진짜 이상할 거야. 진짜 이상할 거야. 무슨 쌩소리 내라 그러는 것 같은데 미 그러면 약간 성대가 따라 올라가면서 약간 찌그러져. 미, 미, 미 여기잖아. 여기 미, 미. 지금이 맞아. 지금이 방향이 맞다고. 좋은 소리가 아니고 방향이 맞는 거야. 미, 미, 미. 이게 지금 레거든. 좀 아까 그 레잖아. 이게 레를 도에서부터 생각해서 레라고 생각한다면 아주 낮은 음은 아니지. 근데 지금 위에 있는 음이라는 생각이 안 들지. 그냥 미 바깥으로 뺀 음이지. 아주 안정적이야.
지금 봐봐.
미 미 미 미 미
미 조금만 올라가도 미가 아니고 미.
미.
여기서 이제 만약에 모음을 하나 더 바꾼다면 미가 돼야 돼.
미 미.
그렇지. 거기서 여기서 요만큼인데 미, 미 이게 아니고 미, 미, 미.
미.
그렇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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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코코코 아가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이때는 소리를 완전 벗어 던져야 돼. 소리로 내면 안 돼. 그냥 뭐뭐뭐뭐뭐뭐뭐뭐뭐 시작. 턱을 많이 움직여. 그렇지. 이렇게 뭐뭐뭐뭐뭐뭐뭐 그런 그쪽이야. 그냥 뭐뭐뭐 여기로 들어가. 시작. 그렇지. 어, 좋았어. 그렇지. 그 지금 좋아. 글로 가. 어, 괜찮아. 글로 가. 이 뭐야? 예, 예. 거기 이 뭐야? 저쪽이요. 밑에 있어요.
지금 좋았어. 마지막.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턱 풀었잖아. 그럼 꺼꺼꺼꺼꺼꺼 뒤 약간 뒤쪽에 혓바닥과 입천장 뒤쪽에 입천장 사이로 꺼꺼꺼꺼꺼꺼꺼꺼 포인트 거기야. 시작. 거기로 해, 거기. 꺼꺼꺼이 아니고 꺼꺼꺼꺼꺼꺼꺼꺼 거기야 거기. 여기 F에서부터 꺼꺼꺼꺼꺼꺼 이렇게 꺾었다고. 꺼꺼꺼꺼꺼꺼 근데 꺼꺼꺼꺼꺼꺼꺼 약간 얘로 가야 돼. 그러니까 꺼꺼꺼 꺼꺼꺼 글로 가, 글로 가. 약간 오리 같은 소리지. 까까까 막 이런 느낌인데 그래도 방향을 앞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야. 얘를 꺼꺼꺼 꺼꺼꺼 이렇게 꺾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들린다고. 꺼꺼꺼꺼꺼꺼꺼꺼 오히려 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꺼
그렇지.
꺼꺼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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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꺼꺼꺼꺼꺼꺼
그걸 거기야. 시작. <laughs> 이상할 거야. 지금 맞아. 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
그렇게 냈을 때 느낌이 어떠냐고. 꺼꺼꺼 뭐 이렇게 잡아가지고 끌어올리고 이런 느낌이 아니지. 그냥 꺼꺼꺼 툭 던져진 느낌일 거야. 시작.
꺼꺼꺼꺼꺼꺼꺼
그럼 꺼꺼꺼꺼
꺼꺼꺼꺼
그때 꺼 호흡이 가야 되는데 꺼 호흡이 계속 공급을 안 해주면 약간 좁아지지.
꺼꺼꺼꺼 꺼꺼꺼꺼.
그치?
꺼꺼꺼꺼 여기 있는 거야. 꺼가 아니고 꺼. 이거 너무 성의 없는 느낌이 있을 거야. 꺼꺼꺼꺼 바깥에만 그냥 어여 어어어어. 그 누구야 그 성악가 그분이 그러시죠. 펭귄 발성. 꺼어어어 꺼꺼꺼꺼 이렇게 내놔야 돼. 시작.
꼬꼬꼬꼬 꼬꼬꼬 꼬꼬꼬꼬
좋았어. 그래서
꼬꼬꼬꼬 꼬꼬꼬
호흡 압력 잡혔다.
꼬꼬꼬꼬 꼬꼬꼬
꺼 좋은데. 꺼꺼꺼 어 이렇게 낮은 거야 지금. 이게 이렇게 낮은 거야. 꺼 잡은 게 아니고 꺼. 그게 그렇게 해야 편해져. 시작.
꼬꼬꼬꼬 꼬꼬꼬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이
꼬꼬꼬꼬
그때 아, 거. 그렇지. 이 모양 밑에만 살짝 내려주면 어 내려주는 이유는 후두가 안 따라가게 하기 위한 방법이야. 어 얘를 내려주면 후두가 얘 턱이 살짝 내려가면서 후두를 살짝 내려주거든. 잡아주거든. 가 하면 빠진 거잖아. 거 그렇지. 꺼꺼꺼꺼 지.
꼬꼬꼬꼬 꼬꼬꼬꼬
아니, 꺼꺼꺼꺼 무겁게 나. 꺼꺼꺼꺼 나가는 건 바깥에.
꼬꼬꼬꼬
괜찮아. 할 때 컨트롤 하지 말아야 돼. 성대를. 그냥 먼저 보내면 그 다음에 성대가 컨트롤하는 거지.
꼬꼬꼬꼬
<laughs> 꺼 이렇게 소리 색깔이 바뀌잖아. 꺼 꺼꺼꺼꺼 얘를 더 내려 좁혀주면 후두가 더 내려가.
꼬꼬꼬꼬
그렇지. 그게 훨씬 더 깊은 소리야.
꼬꼬꼬꼬
그렇지. 그 요만큼 더 열어준 차이지. 얘를 열어서 이렇게 된 거하고 좁혀서 컨트롤한 소리하고, 그러면 그 컨트롤한 소리는 내 귀에 잘 들리지만 뭔가 안에서 컨트롤했기 때문에 바깥으로 안 나온 소리고, 바깥에 내보낸 소리는 내가 컨트롤하기는 힘들지만 시원하게 빠져나간 소리지. 근데 뿔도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뭐 비강 연습도 하고 뭐 다 하는 건데, 결국은 얘도 열어주고 얘도 붙여주고 두 가지를 해줘야지 소리가 완성되겠지? 지금은 꺼꺼꺼꺼 저기 있는 사람 부른다고 생각해봐. 시작.
꺼꺼꺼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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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꺼꺼꺼
괜찮아.
꺼꺼꺼꺼
오, 깊어.
꺼꺼꺼꺼 꺼꺼꺼꺼 꺼꺼꺼꺼.
봐.